네, 레벨업 훈련 온 것 같은데? 이거까지만 하고. 즐길 준비 됐습니까? 오, 뭐야, 얘네, 진짜 장난 아니야. 릭 스위티. 누구 다 패러디인 것 같은데? 퀸트 크로스본, 인간 최악의 친구, 패티 크로스본. 네르는 테크닉 토론으로 버디에게, 버디는 가솔린을 얘한테 뿌려. 플라이는 소화기를 큰 뿔한테. 분노랑 마비 좋아요. 자, 다 쓰러져라. 아, 야, 쓰러짐, 쓰러짐. 좋습니다. 기름 먹이고요. 중독됐다. 아, 중독 귀찮은데. 못 본 사이에 엄청 강해졌네요. 그죠? 엄청 강해졌죠? 손가락 강선도 이거 혹시 불 붙나? 좀 이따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딜이 좀 약간 시원찮긴 한데 술고래 공중제비를 한번 보여볼까요? 이게 나올 수도 있어. 잠깐만, 스킬. 술고래 공중제비. Go. 실명 겁먹음. Good. 아, 불은 안 붙는 애? 야, 나이스. 근데 저런 애도 안 죽어? 얘도 생각보다 세네. 스킬. 카트 슬램이 갑이라고? 아, 카트가 있었구나. 카트 가자. 와. 오, 쓰러짐까지 뜨는구나. 아, 가솔린하고 화염구 하면은 불 붙어요. 화염구. 현재. 굿샷. 얘네 뭐 도대체 피가 얼마야? 그래도 우리가 에너지가 안 달고 있다, 다.
진짜 병 같은 얘기를 늘어놓는다. 때때로 잠드는 사람이 있다. 뭔가 공격해야 되는데 이게 딜이 좀 약간 애매하네. 아, 딜이 두 명이 빠지니까 이게 환장하겠네. 그래도 물론 이걸로 한 번에 여러 가지 딜을 넣긴 하지만. 아, 됐다. 오. 아, 여기서 이제 경험치를 올려줄 수 있구나. 친구들 키울 수 있는 거야. 카트 슬램 3 얻었다. 오. 동료들 렙업하는 거구나. 500짜리 동료가 기본 스킬만 써도 전체 애들 디버프 걸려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완전 좋군요. 아, 근데 바꾸려고 그래도 이게 바꾸는 곳이 없어서 이게 바꾸는 곳만 있었으면 딱 좋은데. 지금 하나하나 다 완벽해. 아, 잠깐만. 아, 팀 바꿔야지 지금. 아, 지금 팀 바꾸고 가야 됩니다. 지금 맞아. 어저께 우리가 왜 멘붕에서 끝냈었죠? 아니, 가면 안 되죠. 여기 근처에 뭐 어디 저기 없었나? 바? 바가 있었던 것 같은데. 바 없나? 한숨 자고 가기도 해야 되고. 아, 옷도 벗겨야 된다고 그랬어. 맞아. 아, 이게 장비까지 뺏어가나 보더라고. 야, 아, 이거 돌아갈 수가 없잖아. 그래서 결국은 트럭으로. 바나나 그림 그려져 있는 동굴이 어디지? 아, 여기구나. 아, 여기다. 오케이. 아, 그렇지. 맵이 좀 너무 복잡해. 그렇지. 장비로 바꿔야겠다. 장비로. 아, 좀 좋은 장비로 좀 했어야 되는데. 일단 다 팔아. 일단 다 팔아. 일단 다 팔아야죠. 어차피 있어봤자 소용이 없잖아. 그죠? 이럴 줄 알았으면 뭐 란도 전투식량 저런 거 좀 빡빡 먹을걸. 아. 와, 너무한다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이 피 같은 나이. 이걸 왜 파냐면 어차피 스토리상 다 뺏기거든요. 그래서 야, 치장용 향수 내가 다 샀는데 이거. 이거 야, 충분히 이거 사겠는데? 아, <laughs> 잠깐만. 이 더러운 물이 든 병 저런 거 못 파네요. 아, 이러고도 엔딩이 아니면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더블팩. 더블팩은 뭐지? 더블팩은 이건 뭐 장비 아닌가? 아, 이거 동료 얻는 거예요? 아, 이거 어디서 동료 얻어요? 무기는 다 갖고 있어도 되는 거지, 이런 거.
둘 다 지킵시다. 더블백은 그 게이바에서 얻어요. 아, 그래요? 게이바? 게이바 어떻게 갔지? 아, 그 게이촌 어떻게 갔었지? 아, 이 게임은 맵이 외워지지가 않아. 다 구멍으로 돼 있어서. 500동료부터 얻으러 가자. 500동료는 어디로 가야지 있었죠? 여기, 이쪽, 여기였나? 동료 얻고. 가자. 자, 더블백으로 동료를 얻으러 갑니다. 돌아올 때는 그냥 올 수 있어요. 트럭으로. 오, 잘 안 만난다, 뱀. 우리 편 중에 누가 영향을 주는 건가? 육내님 방송 없습니다. 오늘 아프셔서 어제 오늘 쉬고 있죠? 아, 다 왔다. 여기서 누굴 얻을 수가 있나요? 저 밑에 있는 애인가 설마? 이 중에 누가 동료가 되는 거지? 코드네임님 고맙습니다. 아, 방 안에 있어요? 네. 이봐, 당신이 뭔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다만 내가 기분을 좀 풀어줄게. 영감을 받는 건 너무 기대하면 큰 요구가 되려나? 아, 얘인가? 더피. 그 얘기 넘긴다. 너 좋다. 오, RT가 파티에 합류했다. 그리고 더블백을 가져갔다. 오, 좋아. 또 새로운 애야. 와일드카드 더피. 오, 가방 불. 가방을 열어 놀라운 것들을 보여준다. 화상 유발. 가방 섬광, 실명 유발. 으아니 가방? 가방을 열어 이상을 유발시킨다. 가방 불꽃. 가방을 열어 화상 유발. 오, savage elbow. 상대를 팔꿈치로 내리침. 좋아 보이는데? 가방 성애자네요. 뭐 비즈니스맨인가? 돌아갑시다. 그리고 걔는 어디라고요? 잭은? 잭은 어디였지? 네, 입고 있는 것도 다 털어간다니까 좀 이따 다 벗길게요. 사막이 그러니까 어디, 사막이 어디야? 여기가 사막이었나? 아, 바나나가 사막, 아니야, 바나나 아니네. 밑에? 네.
여긴가? 아, 여기 있다. 사막. 사막에서 어디로 가야 되지? 네, 500맥으로 동료를 살 수 있거든요. 최강의 동료를 살 수 있다고 했어. 여기 있다, 이 바. 저기 있다. 자, 그에게 500매거진을 줬다. 클린트 올림픽이 파티에 합류했다. 야, 엄청 강한 애라고 그랬어. 스킬을 보자. 클린트, 카사노바, 허벅지 크래커, 다리로 목을 조른다. 상대에게 씁쓸하면서도 달콤한 상황. 니들 샤워, 질풍가도 같은 연속 발차기, 너무나도 예술적이다. 정말로 아름다운 프로포즈, 포즈, 정말로 아름다운 포즈. 눈을 멀게 할 것만 같은 핫한 포즈를 취한다. 어디 불 없는데? 전체 공격 불이 왜 전체 공격 불이라며요? 네. 되게 쓸모없을 것 같은데. 그냥 나머지는 다 템 사놓습니다. 제일 비싼 탐으로. 아, 뿔은 잭이라고요? 아, 전체 실명이구나. 전체 실명이구나. 잭은 누구야? 제일 비싼 거 사놓자. 95맥. 아, 좀 안 맞는다. 54짜리가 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 1맥이 모자라네. 야, 1맥이 모자라서 딱 요거랑 요거 하나 딱 사면 되는데 나 아까 저기 너무 비싼 거 샀다. 네. 동방의 검 이런 것도 있다. 됐어, 이 정도로. 동방의 검을 사자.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서 동료 영입 템도, 안녕? 이거? 내가 너를 때리기라도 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난 내 삼두박근을 단련하는 건데? 이 배트는 정말 무겁단 말이야. 깜짝 놀랐죠? 이거 저번에 어저께 한번 깜짝 놀랐어요. 세이브, 세이브. 동료들 장비도 다 팔아요. 아, 그래. 너무 좀, 그거는 좀 너무하지 않아? 아, 그건 좀 너무, 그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이게 다 벗겨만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뭐 몇 개 가진 것도 없는데. 아, 이거 뭐 얼마나 팔아서 얼마나 된다고 이걸 저기 팝니까? 아, 그냥 저기 셌어야 되는데. 아, 이건 너무하지, 이건. 이건 너무하네, 이건. 네. 이 세 명만 팔면 되죠? 좋아. 됐다. 갑시다. 이제 모든 게 준비됐네요.
모든 것이 준비됐습니다. 아, 이 게임은 너무 주인공이 다 털려. 주인공도 다 벗어야 되는 거죠. 브래드 것도. 브래드는 좀 가서 없앨게요. 네. 아, 이 게임이 진짜 너무 힘든 상황 선택을 하게 만들어요. 여기서 자면 또 안전하게 잘 수 있거든요. 장비 입고 있으면 안 뺏김. 그거 장비 입고 있으면 안 뺏길 것 같아. 솔직히 장비까지 빼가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장비까지 빼가는 거. 아무리 봐도. 그럼 게임을 어떻게 해요 갑자기? 아, 입고 있는 거 뺏겨요? 아, 그래요? 갑시다. 아, 스프 챙기지 마. 이런 데가 언제 있었지? 나 전혀 못 봤던 데인데? 어저께 여기 왔었어요? 잠깐만. 이런 데가 있었네? 안 왔었죠? 오, 신사모자 뭐 이런 것도 파네. 디럭스 선크림 막 방어구 여기. 방어구 좀 제대로 된 거 파는데? 이거 좀 나중에 옵시다. 나중에 다시 올 수 있죠 여기. 근데 어디로 간 거였어 내가? 아, 일로 갔구나. 가자. 아, 갑시다. 모든 게 준비됐네요. 이놈 옛날에 내 친구인데 내 딸을 같이 지키고 있다 나중에 배신 때리고선 내 딸을 납치해갔는데 동조한 것 같아요. 걔가 참 약삭빠른 여자이더군 브래드. 그녀는 강인해. 그건 확신할 수 있어. 근데 여자애가 강한가? 얘 왜 피 흘리고 있는 거지? 그 모든 고립들이 그의 호기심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줬어. 윌 조크님 고맙습니다. 이제 끝이야 토니. <laughs> 그 이름 오랜만에 듣네. 아버지가 예전에 날 그렇게 부르곤 했었지. 그게 바로 우리가 통하는 이유야. 너는 그게 어떨지를 이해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지.
우린 정말 비슷했었어. 가난하고 얻어터지던 망할 꼬맹이들이었지. 다만 나는 항상 내 턱을 쳐들었고 넌 주저앉았지. 너는 나한테 변명 못해. 너랑 버디가 하는 짓들 다 개짓거리야. 우리한테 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지? 생존은, 우리 우정은. 난 이제 그런 거엔 더 이상 신경 안 써. 버디는 내 딸이야. 녀석은 내 두 번째 기회라고. <laughs> 정신 차려. 걔는 세계를 위한 선물이야. 널 위한 게 아니라고. 버디는 네 딸이 아니야, 이 멍청아. 인정하시지. 넌 남자답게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했다는 거. 하지만 걱정 마. 세상은 이제 안전해. 내가 그렇게 만들었지. 아, 안 돼! 아유, 안 돼! 브래드! 제발 해치지 마요. 제발. 얘도 내 친구죠? 나한테 맞아서 저래요. 얘도 같이 내 딸 납치하는데 동조했어. 이렇게 빌게. 아유. 그딴 거 모르겠어! 내 딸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도대체. 아까 되게 의미심장한 말이거든요. 왜냐면 이 여자가 없는 땅에 유일한 여자인 내 딸, 그리고 얘가 얘 보고 남자가 해야 될 일을 못했다고 그랬죠. 그리고 자기가 했다고. 그게 있어서 얼굴이 완전 터져버렸네. 이제 돌아갈 수 없다. 걔는 어디 갔어? 뭐야? 걔는 어디 갔지 근데? 나 막던 애. 네. 그리고 세상을 이미 자기가 구했다고 그러죠. 그거는 뭔가 되게 의미심장한 말이죠. 잠깐만. 아, 이거 다 보이는데. 아, 가지 말까? 가야 되나? 다 보이는데 이거. 아유, 젠장. 아, 둘 다 죽였군요. 제 상봉은 어디 즐거우셨나? 네가 친구들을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그래서 다들 살려줬지. 그러고 보니 말인데. 뭐야? 잠깐만, 얘는 뜬금없는 동료는 뭐지? 아, 얘 걔구나. 아, 얘 핑크레인저구나. 가면 벗고 있어서 몰랐네. <laughs> 이 여자애 알아? 난 알아. 그것도 너무 잘 말이지. 얘를 여기로 데려오고 싶진 않았어. 여자애한테 어울리는 장소는 아니니까 말이야. 하지만 생각해보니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되겠더라고. 지금이라면 너한테 그게 어떤 기분이었는지 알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원하는 게 뭐야? 이거 훌륭한데. 너 학습이란 걸 하잖아. 아가리 닥치라고! 그렇게 원하는 게 뭔지 다 말을 해! 브래들리, 이거 충격인걸. 너 진짜로 변하고 있어. 하지만 아직도 넌 고통이 부족해. 너는 항상 조이에 쩔어 살았었지. 조이는 마약입니다. 저 친구들은 네 발목을 잡고 있어. 넌 혼자 있는 편이 낫다고. 안 돼! 안 돼! 최강 동료들! 내 최강 동료들! 가만 내비둬! 난 저 친구들의 모두의 죽음을 원해. 아니면 이 아이의 젖꼭지나 잘라버릴 거라고. 어때, 균형이 맞지? 젖꼭지는 어떻게든 두 개잖아. 그리 어려운 선택이 아니라고. 안 돼! 내 최강 동료들을 이렇게 버릴 수 없어! 안 돼! 너 거기! 이름이 뭐였더라 쟤? 하여간 어중이 떠중이! 대도서관과 기타 등등! ABC! 어디? 안 돼, 미안해! 미안해! 쟤들을 죽여! 너 정말 역겹구만. 세 명의 목숨과 살에 생채기 하나 내기인데 <laughs> 정말로 원하는 게 그거야? 안 돼! 최강 동료지만 어쩔 수가 없지. 그들이 바라는 바야. 아, 저기 우리는 안 바랬는데. 아, 이거. 정말 토 나올 것 같네. 이 이상 타락할 여지가 있을 줄은 몰랐는걸. 시작해. 살아있지? 내 최강 동료들. 플라이, 바디, 네른. 좋아, 다 있다. 레이지, 타이거맨. 좋아, 다 있구만. 진짜 자기가 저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선 저렇게 해서 누가 저렇게 선택하니까 타락했다고 하는 게 뭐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저게? 저게 완전히 저게 말이 안 되는 소리지. 저게 쓰레기지. 예. 저희 가끔 이제 들어오는 관종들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BJ들한테 지가 욕하게 만들어 놓고선 BJ가 욕하면은 BJ 나쁜 놈이라고 욕했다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뭐야? 하, 꽤나 재빨랐군. 도망쳤어. 정말 놀라운 아이야. 그것만큼은 인정해주지. 언제나 가장 썩은 고간에서 나오는 열매가 가장 달콤하단 말이지. 그 여자와 같이 있었으면 아주 훌륭한 자산이 될 수 있었을 텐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 최강 동료들을 다 죽여놓고! 너 같은 부류랑은 상관없는 얘기야. 쓰는 디데인인 것 같습니다. 브래드, 난 널 위해 아주 열심히 작업을 했어. 네가 조의를 꾸준히 해줘서 난 기뻐. 거지 같은 건 다 끊었어! 그건 지금 시점에선 상관없어. 그렇게 되게끔 신경을 많이 썼지. 그리고 너랑 오래 놀 수 있다는 건 꽤나 기쁜 일이야. 하지만 내가 뭐라건 상관없이 아직도 아파. 네가 그녀에게 한 짓을 감안하면 지금까지 네가 겪은 고통은 아직도 모자라. 여기서 그녀는 왠지 내 딸 말고 다른 여자를 말하는 것 같죠? 뭐 전작의 여자라든지. 또 왔다. 쟤네들은 도대체 얘 말을 왜 듣는 거야? 총도 있는데. 네 팔 가져야겠어. 이리 내놔. 아니면 네 소지품 전부를 주거나. 네 맥, 돈이죠. 네 옷가지들, 도구건 뭐든 전부 다 말이야. 그것들 없이 네가 과연 살 수 있을까? 뭐가 너한테 중요하지?
다 가져가. 네, 내 모든 전재산 7맥 다 가져가. 잊지마, 이건 네가 자초한 거야. 아, 브래드의 모든 소지품을 가져갔다. 오, 다 있다. 오, nice, nice, nice. 오, 좋았어. 오케이. 아하하하, 다 살아남았구만. 오케이. 다 그리고 장비로 다 바꿔놔가지고 이거 다 가져갔지만 저 돈으로 현금화 시킬 수 있습니다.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시세 좋은 아이템들로 다 미리미리 현물화 시켜놨죠. 이 현물화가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게 가끔 이제 현금을 갖고 있는 것보다도 이 뭐 금덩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이아몬드 이런 거 갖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되죠. 네, 설마 네. 자, 내 자전거는 자전거는 있다. 그리고 얘는 그 내가 우리 동료 파디의 친척인 것 같아요. 동생이든지. 이봐! 아우, 와우, 파디! 파디 여기 있었구만. 만나서 반가워, 친구. 파디가 우리 쪽에 있으니까. 얘는 이제 보트 조종사고 우리 쪽 동료 파디는 트럭 운전사예요. 어쨌든 난 다디야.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그 꼬마 여자가 얘가 내 배를 훔쳐갔어. 저쪽에 섬으로 타고 가버렸지 뭐야. 그 여자애를 믿을 수가 없을 만큼 발랄하더라고. 난 완전히 압도당했지 뭐야. 여자를 처음 봤거든. 아, 뭐 배를 갖고 있는 동생이 있긴 하지만 여기까지 오진 못할 거야. 물속에 암초투성이니까. 그렇지만 만약 우리가 새로운 배를 만들어낸다면 널 걔가 있는 곳으로 태워줄 수도 있어. 그러려면 필요한 건 몇 개 안 돼. 약간 나무 조금이랑 돛 하나, 또 배를 추진해줄 무언가, 그리고 그걸 조립할 때 쓸 도구들. 이걸 다 챙겨오면 바로 만들어서 태워줄게. 그러니까 가서 재료를 구해오라고? 다 뭐야, 다 구해오는 거잖아. 바비큐님 고맙습니다. 바비큐님 고마워요. 오, 좋았어. Good. 오, 그렇지. 자, 일단 플라이, 바디, 내일은 이렇게 갈까? 아니다. 아, 플라이를 빼고 아까 그 500 골드짜리를 클린트. 네, 이렇게 가자. 자, 아, 다른 애들 장비도 설마 얘네들 장비까지 없어지나? 아, 아니죠. 얘네들 장비도 그대로 있는 것 같네요. 다행히. 오, 나이스. 얘네들 장비는 그대로 있네요. 오, 좋아. 그 이제 방패도 달 수 있네, 내른이.
자, 저 위로 가서 우리 현금화 좀 시킬까요? 네, 이런 게 없네. 다 좋다. 다 최강 장비로. 핑크 헬멧을 얘가 썼다. 파리가. <laughs> 다 최강 장비로. 오, 좋아. 레이즈도. 오, 좋아. 아이들용 이불. 아까 죽었던 애들 장비를 하나씩 다 바꿔차고 있죠? 낚시꾼 모자, 새가면, 호러스의 안전모, 파리는 일기 인용문. <laughs> 저런 것도 또 장비였네. 야잔. 동방의 검. 아, 동방의 검 팔아야 되는데. 아, 그냥 좀 해줘. 하비. Tuesday morning 악취. 하비는 이제 변호사입니다. 물고기처럼 보이지만 물고기계의 변호사죠. 오, 최강 장비. 중년 모자. 올리는 기스는 연필. 얘는 연필로 뭐 그림 그리는 애거든요. 얘도 좀 되게 강해 보이던데. 됐다. 아, 클린트 금전진상 걸렸네. 또 기름. 아니, 쟤 뭐야, 잠깐만. 아, 애가 느끼하다는 의미 때문인지 뭔가 항상 기름이 칠해져 있는데요? 얘 오일 칠해져 있는데? 쓰레기 아닌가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네. 제가 항상 기름 발라요. 포마드 기름 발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불이 약점인 것 같아요. 또 너야? 지지오 크리톤인 것 같습니다. 감사해요. Thank you. 지지오 크리톤인 것 같습니다. 감사해요. 팔자. 무기 이런 거 팔아서. 오, 야, 이거 부메랑 돈 좀 되는데? 양털 손목 밴드는 힌트의 제왕의 팔찌. 수지. 수지가 뭐지? 세이버는 못 팔고 리볼버. 오, 돈 좀 된다. 나름. 쓰레기 봉투 어깨걸이. 어디에 판추. 땀투성이 마스크. 사업가 모자. 면 어깨걸이. 선크림. 땀투성이 셔츠. 됐다. 오, 117맥. 이 정도면은 뭐 좀 저기 좀 살 수 있겠는데? 오, 이건 나쁘지 않다. 잘 살아왔다. 어디로 갈까요? 뭐야? 어디? 뭐야? 야! 여기 사람이 아니구만! 이방인! 너나 죽여라! 아, 싸울까? 아, 나 지금 준비가 안 됐는데. 잘못된 선택일 거야!